자, 이번엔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런 문제가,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보면 중심이 A, B고요. 반지름이 얘다라고 하면 이번엔 X축 또는 Y축에 접하는 거는 반지름을 중심의 X좌표 또는 Y좌표로 하나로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문자가 A, B 두 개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고, 이번에 다 접하면 문자가 몇 개?
한 개.
한 개로 나와서 그거를 중심을 반지름 A, B로 쓰지 말고 반지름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당연히 얘가 어딜 지나니까 일사분면을 지나기 때문에 당연히 중심은 몇 사분면에 있어?
이
예, 그렇게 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기억이 안 나는 사람들 위해서 간단하게만, 정말 초간단하게만 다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여기입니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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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서 일사분면에서 중심은 뭐라고? 풀, 풀. 여기는 마, 풀. 여기는 마마. 여기는 풀마. 됐니? 그럼 무엇을 보고 안 거야? 이 일이니까 요 정도 되겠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심이 R, R이기 때문에 니네가 지금부터 식을 만들어봐. 자, 시작. 얼마?
이 마이너스 R.
X 빼기 R제곱.
네.
풀풀이니까 중심을 이용해서 Y 마이너스 R제곱은 뭐라고?
R 제곱.
그치. 요 상태에서 무엇을?
이 일을.
네, 집어넣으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됐냐?
네.
자, 그러면 이 집어넣으면 얼마? 이 마이너스 R제곱. 여기는 일 마이너스 R제곱을 좋아요.
일 마이너스 R 제곱.
자, 그러면 R제곱, R제곱 하나는 날라가지? R제곱 하나 살아있고요. 마이너스 사 알, 마이너스 이 알, 마이너스 육 알 플러스 얼마? 이의 제곱, 일 제곱 하면 얼마? 되냐? 자, 인수분해 돼, 안 돼?
돼요.
R 빼기 일, R 빼기 오는 영 돼서 R은 얼마?
일 또는
일 또는 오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빨리 하고 싶은 사람은 이거 빼면 얼마니까? 사니까 바로 사 루트 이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냥 편하, 편하게 중심이 어차피 일 일이기 때문에 일 일 얼마? 그래서 요 두 점 사이를 그냥 하는 게 낫죠. 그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엑스 원 얼마? 사의 제곱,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사의 제곱. 그래서 얼마? 네. 야, 중심이 지금 몇, 여기 중심의 좌표가 뭐래?
마이너스
어, 요거고 지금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있대. 그지? 어, 장난하나? 중심이 얘면 X 플러스 얼마? 이의 제곱, Y 빼기 얼마? 이의 제곱은 얼마? 반지름 이니까 그대로 사, 저기 제곱하면 사겠죠.
R 제곱.
X축, Y축에 동시에 접했기 때문에 반지름은 요거의 절대값 또는 요거의 절대값 쓰시면 되잖아.
됐어?
네.
얘를 지난대. 그럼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얼마야?
사.
사. 얘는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사잖아.
A
그지?
네.
아니 장난하나. 여기 사, 사 똑같으면 얘가 뭐가 될 수밖에 없어.
이요.
영이니까 a는 이가 될 수밖에 없겠지.
네.
중심이 여기 위에 있고 잡으세요. 사, 사분면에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대. 그럼 사, 사분면에서 중심이 뭐야?
마플. 아, 풀마.
풀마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경쟁 상대가 숨어 있어요. 맞아?
네.
그러면 요 직선이 있다는 얘기는 얘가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된다는 얘기잖아.
네.
끝났네. 대입해봐. R 플러스 R 마이너스 이는 영 돼서 R 얼마 나오냐, 암산.
R 플러스 R 일
장난하나. 파이 r 제곱이에요. 넓이 얼마예요?
파이.
끝. 자, 원이 있습니다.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고 그랬네. 마찬가지야. 또 표준형 만들어보자. x제곱 플러스 얼마?
사엑스.
플러스 불러 y제곱 이에이와이 불러.
어,
안 부르네 이제.
<laughs> 놓쳤어요.
<laughs> 자, 얼마 필요해?
사.
여기 얼마 필요해?
A 제곱.
그 양변에 사 플러스 a제곱을 더했다.
A 제곱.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됐니?
네.
이쁘게 쓰자. X 플러스 이의 제곱 y 플러스 a의 제곱을, 자, 뭐부터 a제곱부터 쓸까? a제곱 플러스 이렇게
B 마이너스 일.
됐냐?
네.
자, 그렇다면 요 중심이 지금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라는 얘기고, 당연히 반지름은 절대값 쓰면 되니까 얼마? 이란 얘기예요.
아.
됐냐? 근데 a가 지금 뭐래? 문제에서 양수라 그랬죠?
네.
그럼 끝났네. 양수니까 결국에 a가 얼마일 수밖에 없어?
이.
아니, a가 양수라니까 이일 수밖에 없죠. 접해야 되니까 절대값 a, 절대값 y는 똑같을 수밖에 없다고. 맞아? 오케이. 그럼 r은 이니까 r이 어디냐면 여기 있네요. r 제곱은 사가 될 테니, 자, 요거 집어넣어. 이의 제곱 얼마? 사. 가 얼마? b가 얼마 나와?
육.
오케이. 그 a랑 b 더하면 얼마가 돼요?
팔.
네. 끝났네.
근데 R이 왜?
x축, y축에 동시에 접했잖아. 아이고, 이게 많이 할 필요가 없는데 그냥 할게. 이쪽만 그릴 건데. 얘가 지금 여기에 접한다는 거야. A가 양수라 그랬잖아, 지금. 그러니까 얘가 삼, 사분면이잖아. 그러니까 A가 얼마일 수밖에 없어? 이일 수밖에 없잖아. 맞아? A가 지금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알겠니? 맞아? 중심이 삼, 사분면이니까 중심이 뭐야? 마이너스 R, 마이너스 R이잖아. 이해돼? 그러니까 A, R은 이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